안녕하세요. 재활전문가에단입니다. 오늘 운동 주제는 thoracic과 흉추, 그 다음에 abdominal, 복부의 운동 방법입니다. 이 두 가지를 묶어서 하는 그런 운동 프로그램인데요. 우리는 생활하면서 중력에 의해 생활하기 때문에 허리에 많은 그런 충격들이 이제 가해지게 됩니다. 운동을 통해서 허리에 쌓인 그런 충격들을 제거하고 또 흉추를 강화시켜서 안정성을 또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이 골반의 유연성을 또 길러주는데도 이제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추 전만증이라든지 척추 전방위증, 척추 전방전위증이 있으신 분들도 이 운동을 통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운동 하나씩 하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hanging adduction이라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매달려서 케이블을 이용해서 다리를 모아주는 운동인데요. 자, 이렇게 매달려서 하는 운동 자체는 이제 중력이 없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척추가 이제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허리에 대한 그런 쌓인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요. 커프를 연결을 해서 그대로 매달립니다. 벌렸다가 모으시고, 둘, 셋. 모을 때 몸을 끌어올려야 돼요. 넷, 다섯, 스톱. 자, 멈추고 뒤꿈치 벌렸다가 붙이고, 뒤꿈치, 뒤꿈치 벌리고 모아요. 뒤꿈치, 셋, 벌리고 모아요. 뒤꿈치, 둘, 셋, 벌리고, 뒤꿈치, 둘, 셋, 벌리고 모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자, 두 번째는 다시 또 행잉에서 매달려서 다리를 뒤로 이제 구부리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햄스트링을 운동하는 거지만은 이제 중력이 없는 상황에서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척추 중심축을 이제 충격들을 제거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게 됩니다. 매달리시고 발 모으고 하늘 보시고 다리를 뒤로 구부립니다. 필 때 앞에 보시고 구를 때 하늘, 필 때 앞에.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하늘 본 채로 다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이제 thoracic strength 운동을 할 거예요. 흉추를 강화하는 운동인데요. 인클라인 벤치를 이용해서 인클라인 벤치 각도를 한 15도 정도 설정해서 하시면 돼요. 내려오죠. 들어서 가슴 명치, 손가락 펴시고 고개 숙이시고 팔을 앞으로 들면서 하늘을 봅니다. 고개 숙여 내리시고 둘.
자, 2세트 무게를 올려서 덤벨을 잡고 다시 thoracic strength 운동을 실시합니다. 가슴 명치 턱 당기시고 옆으로 벌리면서 하늘 네, 모으시고 둘, 셋, 넷, 다섯. 고개만 움직이는 거예요. 여섯, 스톱. 쉬고 이렇게 고개와 팔의 움직임으로 간접적으로 흉추를 운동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또 3세트 무게를 또 올려서 진행합니다. 6개. 다음은 그대로 인클라인 크런치 운동을 실시합니다. 올려서 무릎 모으시고 누우실 때 견갑골이 벤치에 닿지 않도록 해서 떨어뜨려서 누우시고 꺾여서 아랫목을 잡으세요. 팔꿈치 들어오시고 호흡과 함께.
그대로 내려 눕습니다. 쭉 머리가 닿게 누워서 머리 위쪽 벤치를 잡고 발 뒤꿈치를 들어서 무릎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잡아당기세요. 허리 반동이 아니라 팔의 힘으로 잡아당기는 힘으로 당기셔야 천천히 내리시고 8개. 네. 이제 플랫으로 평평하게 벤치를 만들고 버티면서 누워줍니다. 엉덩이는 끌어들여서 그대로 머리를 잡으시고 발 뒤꿈치를 들어서 무릎을 팔로 세게 잡아당김을 주면은 무릎이 가슴 쪽으로 천천히 말려갑니다. 내리고 둘, 셋, 넷, 다섯, 스톱. 멈추는 거 4개. 그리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이제 매달려서 하는 행잉에서 무릎 말아 올리기 동작입니다. 마찬가지로 중력이 없기 때문에 허리는 릴렉스 되면서 복부에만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 인클라인 벤치에 앉아서 또 무릎 말아 올리기 운동을 또 실시합니다. 머리 위를 잡고 발 뒤꿈치를 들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둘, 셋, 팔 힘으로 세게 잡아당겨야 돼요. 다섯, 스톱. 여섯, 일곱, 여덟. 허리에 반동 주면 안 됩니다. 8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하는 운동이 흉추와 복부를 타겟으로 하는 운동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운동 프로그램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